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임지수입니다. 국가 경제 발전과 국민의 여가 선용에 기여하는 국민에게 사랑받는 말산업 전문기업 한국마사회의 4월을 가득 채운 다양한 소식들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첫 번째 경마 소식입니다. 코리아컵 및 코리아 스프린트가 미국 브리더스컵 챌린지 경주에 지정됐습니다. 유! 이로써 올해 코리아컵, 코리아 스프린트 우승마는 미국 브리더스컵에 자동으로 출전하게 되는데요. 이는 작년 11월 정기환 회장의 미국 출장 당시 브리더스컵사를 방문해 체결한 MOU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해외 우수마들의 한국 국제 경주 참여를 독려할 뿐만 아니라 해외 우수마들과의 경쟁을 통한 한국 경주마의 수준 향상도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한국에서 생산한 국산마가 브리더스컵 월드 챔피언십에서 우승하는 그날까지 경마 팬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4월은 특별 대상 경주로 꽉 찬 한 달이었습니다. 먼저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에서 열린 제20회 KRA컵 마일 대상 경주에서는 석세스 백파가 폭발적인 막판 뒷심을 보이며 우승을 차지해 백파의 자마로서 전설적인 스토리를 이어나갔습니다. 최고! 한편 제27회 동아일보배 우승은 부산 경남의 즐거운 여정에게 돌아갔습니다. 트리플 티아라 3개 경주를 모두 제패하며 최우수 3세마로 선정되기도 한 즐거운 여정은 결승선 전방 300m 지점에서 가속하며 선두를 탈환하고 이변 없이 결승선을 제일 먼저 통과하며 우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32회 SBS 스포츠 스프린트에서는 부산 경남의 벌마이스타가 20번의 출전 끝에 드디어 첫 번째로 대상 경주 우승컵을 품에 안았는데요. 게이트가 열린 후 좋은 출발과 함께 선두 위치를 차지하며 1위로 결승 지점에 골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23회 YTN배 대상 경주에서는 선입권에서 차분히 기회를 엿보던 글로벌 히트가 결승선 50m 지점에서 나는 듯한 추입으로 투혼의 반석을 역전하며 우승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이 흥미진진한 경주가 가득했던 4월의 경마공원, 앞으로의 경주도 뜨거운 응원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3월 24일 한국마사회 렛츠런파크 서울 제9경주에서 임다빈 기수가 우승하며 통산 100승을 달성했습니다. 예이! 2020년 기수 데뷔 첫 해 10승을 시작으로 매해 꾸준한 성적을 거둔 임다빈 기수. 3월 2일 제7경주 우승으로 99승째를 기록 후 3주간 우승을 추가하지 못해 고전했었는데요. 꾸준한 노력 끝에 이번 우승으로 통산 100승을 달성하며 그간의 부담을 덜었다고 합니다. 와우!
임다빈 기수는 함께한 말에게 고마움을 전하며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팬들의 응원에 보답하는 기수가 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임다빈 기수의 100승 달성을 축하하며 앞으로의 행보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마사회 소식입니다. 2024년에도 우수 경주마 배출을 위한 한국마사회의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먼저 한국마사회와 서울마주협회는 우수 외산 암말 경주마 도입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그동안 우수 씨수마 발굴을 위해 수말 중심으로 운영되던 케이닉스가 이제는 해외 경매에 상장된 암말의 DNA를 분석하고 그 데이터를 마주에게 제공하는 등 암말 도입에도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한편 말 DNA에 관한 공동 연구를 수행해온 한국마사회와 한몽 산학협력팀은 국제학술지인 애니멀 사이언스 4월호에 최신 말 유전자 검사법을 발표했습니다. 공동연구팀은 말의 SNP 분석을 통한 친자 감정법을 세계 최초로 발표했는데요. 이를 통해 친자 확인만 가능했던 기존 감정법의 한계를 넘어 질병 조기 예측, 발병 위험도 예측, 돌연변이 및 품종 확인 등 다양한 DNA 데이터 확보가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대한민국 말산업의 신성장 동력으로 성장하길 기대해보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마사회는 농협경제지주와 손을 잡고 현역 시절 성적이 우수하거나 특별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경주마를 명예 경주마로 선정해 이들을 위한 휴양 목장을 운영하고 관광 명소화하는 경주마 휴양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청담 도끼에 이어 명예 경주마 2호로 선정된 백광이 지난 4월 21일 안성 팜랜드 휴양 목장에 입사했습니다. Oh, yes! 현장에는 한국마사회와 서울마주협회 관계자 그리고 경마 팬들이 모여 백광의 휴양목장 입사를 축하했는데요. 경주마 최초 줄기세포 치료, 제1호 동물명의 기부 등 특별한 백광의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마사회TV 백광 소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마사회는 앞으로도 명예 경주마 이 휴양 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다음 소식입니다. 혹시 컬러 레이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참가자들이 흰색 티셔츠를 착용하고 red, yellow, green, blue 등 4개 준비된 컬러존에서 다양한 컬러 파우더를 온몸에 맞아가며 달리는 이색 마라톤인데요. 오는 5월 25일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에서 컬러레이스 페스티벌이 개최된다고 합니다. 예!
단순한 기록 경쟁에서 벗어나 디제잉 및 댄스 공연을 즐기며 참여자 모두가 즐겁게 달릴 수 있는 색다른 러닝 페스티벌인데요. 컬러 레이스가 끝난 이후에는 유명 DJ가 진행하는 EDM 댄스 파티와 가수 노라조의 공연까지 이어진다고 하니 자세한 내용은 컬러레이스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한국마사회의 청렴 소식입니다. 먼저 한국마사회와 한국공항공사는 반부패, 청렴, 감사 업무 역량 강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며 협력을 통한 기관 청렴도와 감사 업무 역량을 한층 끌어올려! 라는 포부를 보였고요. 또한 한국마사회와 그랜드코리아 레저는 공동 워크숍을 개최하며 감사 업무 전반에 대한 협력 체계를 구축해 사행산업에 대한 국민들의 부정적인 인식을 불식시키고 공공기관으로서 윤리 경영 및 반부패, 청렴 문화를 실천하며 깨끗한 조직 문화 조성을 도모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9일 발표된 고용노동부 주관 2023년도 공공기관 자회사 운영실태평가에서는 한국마사회가 A등급을 획득하며 2년 연속 최고 등급에 오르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앞으로도 청렴한 공공기관으로서 모범이 되는 한국마사회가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마사회는 불법 경마로 인한 국민 피해를 예방하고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24년 불법 경마 대응 계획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6월 온라인 마권 발매의 본격적인 시행에 앞서 온라인 발매의 성공적인 정착과 건전한 레저 문화 조성을 위해 불법 경마 및 유사 행위 등을 빈틈없이 모니터링하고 단속 역량을 총결집할 계획인데요. 특히 불법 경마의 90% 이상이 온라인에서 행해진다는 점에 착안해 최신 ICT 기술 기반의 단속 활동과 더불어 국민 참여 모니터링단을 상시 운영하며 국민 눈높이에서 불법 경마에 대한 경각심을 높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국마사회는 건전 경마를 책임지고 있는 합법 경마 시행체로서 불법 경마 근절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마사회 탁구 선수단이 최근 국내외 대회에서 연이은 입상을 거두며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와! 한국마사회 서효원 선수는 레바논에서 열린 WTT 피더 베이루트 1, 2 대회에서 각 2위, 3위를 입상했는데요. 현재 세계 랭킹 32위이자 국가대표인 서효원은 2024 파리 올림픽 출전권 획득을 위한 토대를 차근차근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기간 국내에서도 한국마사회 탁구단의 활약이 펼쳐졌습니다. 2024 실업탁구 챔피언전에서 여자 개인 단식에는 이다운 선수가 3위를, 여자 복식에는 최효주, 최은조가 2위를 차지하며 올해 처음 출전한 국내 실업대회에서 2개 입상을 거머쥐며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공헌 소식입니다. 동물을 통한 쉼과 치유, 한국마사회 힐링 승마 프로그램이 올해 한층 확대되어 찾아왔는데요. 올해는 사회공익직군 대상을 확대해 기존의 소방관, 교직원, 간호사 등에서 간호조무사까지 폭 넓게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으며 취약계층인 다문화 가정이나 범죄 피해자뿐만 아니라 일반 국민에게도 기회가 제공됩니다. 한국마사회의 대표 사회공헌 사업인 힐링 승마를 통해 치유가 필요한 곳에 승마가 전파되어 더 많은 분들이 힐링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4일 한국마사회 과천 본장에서 식목 행사가 개최되었습니다. 한국마사회는 나무 심기 문화를 확산하고 탄소 저감 활동에 동참하고자 사업장 내 유휴 부지를 활용해 이번 식목 행사를 진행했는데요. 이번 식목 행사는 기관의 청렴 의지를 담아 청렴 식목 행사로 개최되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식재로 선정된 매화나무처럼 고결한 향기로 청렴한 조직 문화를 확고히 해 국민의 신뢰를 받을 수 있는 한국마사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여기까지 한국마사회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한국마사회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2024 말박물관 초대작가전 두 번째 전시 연미진 작가의 탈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시 관람 이벤트도 있다고 하니 주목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미진 작가입니다. 제 작품 속에서는 호주의 명마들과 호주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너무나 말을 사랑하고 했던 그런 문화들을 볼 수 있는 그런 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 그림 속에 보면 명마들의 초상화들도 있지만 사람처럼 의인화시킨 작품들이 있어요. 그 속에 보시면서 자기 자신을 말처럼 생각하면서 보시면 더 뜻깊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전을 소망하고 있었는데 마침 한국마사회에서 저를 selecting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감사하게 개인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 작품 한 작품 정말 진심을 다해서 그렸기 때문에 다 소중하지만 탈피라는 작품을 대표작으로 삼았는데요. 저 작품 같은 경우는 제 자신이 일상에서 저를 가두고 멈추게 하는 것들에서 탈피하고 싶어서 모티브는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실제 잡초에서 피는 그 야생 꽃들을 삼았어요. 그리고 거기에 좀 단순한 평면 회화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병풍 같은 그거에서 모티브를 따와서 수도 놓고 스텐실로 또 금박도 넣어서 수 놓고 하는 동안 제 자신도 더 힐링받으면서 했던 작품입니다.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따라! 전시 관람 이벤트 안내해드릴게요. 6월 2일까지 말박물관에서 전시되는 연미진 작가의 작품을 관람한 이후 SNS에 인증샷 업로드와 함께 유튜브 마사회TV를 구독해주시면 연미진 작가가 당첨자의 반려동물을 직접 그려드립니다.
추첨을 통해 총 2분을 선정할 예정이며 자세한 사항은 마사회TV 커뮤니티를 참고해주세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여러분들의 소중한 반려동물 그림을 소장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공공기관 유튜브 구독은 처음이지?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